안녕하세요. 맘스홈즈 김석주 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맘스홈즈의 직영 현장인 낙원 허스트빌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낙원 허스트빌은 경기도 용인시 오산리에 위치한 규모는 이만 평대지에 조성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사십오 개 동 사백여 세대로 조성된 대단지 타운하우스입니다. 중요한 단지 특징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죽전 분당 생활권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죽전 십 분, 분당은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도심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현장 인근 고속도로로는 경부고속도로와 제이 영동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뛰어난 교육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초등학교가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 중고등학교를 분당 죽전학군으로 진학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가 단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생활 편의인데요. 낙원의 최고 장점인 단지 내에 스트리트 상가가 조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편의점, 미용실, 세탁소 등 편의시설을 바로 단지 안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웬만한 아파트 상권보다 더 편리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으로 죽전 신세계백화점, 이마트도 십 분 내 이용 가능하시고 분당 중심 상업지역까지 십오 분 내 접근성을 갖고 있습니다. 서두가 조금 길었지만 그만큼 제가 자부심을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영상으로 현장 보여드릴게요. 낙원 허스트빌의 외부 전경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외관은 세라믹 타일과 징크 지붕으로 마감된 모습이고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 공간과 지상 주차가 함께 가능합니다. 세대당 기본 두 대 주차 가능하시고요. 주차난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격인 곳이 되겠네요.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오른편으로는 넉넉한 신발장과 풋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청소에 용이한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먼저 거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된 모습입니다. 아트월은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오른편으로는 냉장고 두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요. 식탁 좌측으로는 수납 공간도 따로 마련된 모습입니다. 세대마다 타입이 다르니 한번 방문하셔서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전 일 호는 식기살균기가 옵션된 모습입니다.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공간이 다소 아쉽지만 세탁기는 설치가 가능하세요. 방과 방 사이에는 분위기 있는 조명이 달려있어 밑으로 화분이나 그림 액자 등을 걸어두시면 예쁜 인테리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엘지 지인 베스트 등급 샤시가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열과 채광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채광에 뛰어나게 샤시가 크게 나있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되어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옆으로는 널찍한 화장대도 옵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평수대가 작은 빌라들은 안방의 욕실 공간이 다소 아쉬웠는데요. 이곳은 파티션도 분리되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네요. 거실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파티션도 설치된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한켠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될 예정이고요. 영상 속의 구조는 쓰리룸 구조이고 포룸 구조와 사 층 고야세대도 있으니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하셔서 여러 구조들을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방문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시원한 음료 대기시켜 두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친절한 맘스홈즈 김석주 팀장이 되겠습니다. 습하고 무더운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